자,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대요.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대요. 벡터 이용하는 거죠, 벡터. 벡터를 이용하는 문제입니다. A, B, 뭐 순서는 관계없습니다. 씨비에이로 해도 되고, 에이비씨도 되고, 어, 비씨에이라고 해도 되고. 자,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에이씨 벡터는 비씨 벡터의 T배다. T가 몇인지는 모르지만 상수죠, 상수. 그죠? 동일 직선 위에 있으니까요. T가 어, 이제 에이비씨를 이런 수준으로 놓으면은 물론 T가 양수가 되겠죠. 그러면 시점 전부 다 뭐야 이거? 오, 이거 오네요. 시점을 오로 바꿔볼게요. 벡터의 어, 합과 차 알죠? 이거는 뭡니까? 시점 오로 바꾸면 오씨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죠. T배 비씨는 오씨 마이너스 오비 벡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어디 봅시다. 어, 이거는 T배 오씨 벡터 마이너스 T배 오비 벡터가 되겠죠. 그죠? 우리는 요 세 조건을 이용을 해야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오씨가 두 개 있나요? 음, 그렇죠. 오씨가 두 개 있나요? 그러면 이 식에 의해서 음, 요게 일로 이항하고 요거 두 개는 좌항으로 이항을 해봅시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t의 오씨 벡터 플러스 t의 오비 벡터는 오에이 벡터네요. 아시죠? 이거 조금 더 모양을 이쁘게 바꾸면 오에이 벡터를 좌항으로 놓으면 일 마이너스 t 오씨, 어, 오씨 벡터죠. 오씨. 티오비부터 할까요? 티오비. 티오비 벡터 플러스 일 마이너스 t 오씨 벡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시점이 오로 똑같죠? 뭐 이거를 K로 놔두고 전혀 관계없습니다. 다 결과는 똑같습니다. 시점을 이렇게 오로 다 놔고 풀었을 때 에이비씨가 동일직선 익히는 조건은 어떻습니까? 방금처럼 T와 일 마이너스 T가 어떻습니까? 합이? 요 계수의 합이 항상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를 막바로 본, 막바로 요렇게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선생님, 이걸 이렇게 바꾸면 안 되나요? 오씨 벡터는요, T배 오에이 벡터 일 마이너스 T배 뭐 오비 벡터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뭐 똑같습니다. 선생님이 여기 기준을 이렇게 놓고서 푸는 거지 똑같습니다. 합이 일만 되면 돼요. 그리고 에이비씨가 되죠. 시점 다 똑같고 다 똑같아요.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어 이렇게 뭡니까? 되는 과정을 보여주려고 보여주려고 선생님이 이렇게 일부러 쓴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다 끝났죠. 오에이 벡터 이, 사, 마이너스 일은 T배 오비 벡터 삼, 삼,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T배 A, 이, B 플러스 일이 되겠죠. 자, 해볼까요? 이거는 삼 티 x좌표끼리 합, 합해야 되겠죠. 삼 티 플러스 a 마이너스 에이티 콤마 또 삼 티 이 곱해야 되지. 이 마이너스 이 티 콤마 이 티 플러스 일 마이너스 t 정리하면 이건 뭐 삼 마이너스 a의 t죠. 아무튼 뭐 음, 삼 마이너스 a의 t 플러스 a 콤마 그 다음에 t 플러스 이 콤마 어떻습니까? t 플러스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연립방정식 쓰면 되겠죠. 어, 삼 마이너스 a의 t 플러스 a는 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y좌표 어, 사는 t 플러스 이가 되는 거, g, z좌표는 마이너스 일이 t 플러스 일이 되겠죠. 맞죠? 음, 마이 이, 사, 마이너스 일. 어쩐지 이상했죠. 요게 틀렸네요. 아, z좌표가 틀렸죠. g좌표가 여기서 여기서 g좌표 계산 잘못했어요. 뭐 다 잘못된 거죠. 뭐 다 지웁시다. 요 부분만. 어. 자, 이렇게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또 강의하기도 그래요. 그래서 요 부분만 지우겠습니다. 음, 이건 다 맞죠? 얘에다 얘를 곱해야 되는데, 그죠? 그럼 요거는 이 티 됐고요. 플러스 일 마이너스 t에다가 b 플러스 일을 곱한 거를 더해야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식을 정리하면 요거는 어, 삼 마이너스 a의 t 플러스 a, 컴마 t 플러스 이, 컴마 요것도 요거 요, 요, 요렇게 곱한 거 먼저 해봅시다. t 값만 t 값만 그러면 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b t, 그죠? 플러스 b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럼 x좌표 뭡니까? 이는 삼 마이너스 a의 t 플러스 a랑 같고요. y좌표 사는 t 플러스 이랑 같네요. 그 다음에 z좌표 마이너스 일은 일 마이너스 b, 일 마이너스 b죠. t라고 쓰네요. 일 마이너스 b, 일 마이너스 b, t 플러스 b 플러스 일이 되겠죠. 자, 이 식에서 이제 일단은 t가 이가 나오죠. 그죠? 그럼 여기다 t는 이를 대입하면 a가 몇이 나옵니까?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a가 육, a가 몇입니까? 음, 여기다 쓰면은 이는 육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a니까요. a는 사네요. a가 사 나오죠. 맞죠? a는 사. 또 요 식에 의해서, 요 식에 의해서 t 대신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은 이 마이너스 이비, t가 이니까 b 플러스 일이죠. 그럼 b는 어, 마이너스 B고 삼이니까 B도 사네요. B도 사가 되겠죠. 그죠? 요 세 개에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여기다 쓰겠습니다. 공간이 부족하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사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이 되나요? 맞죠? 어, 십육, 십육, 삼십이라는 값을 갖게 되겠죠. 그죠? 뭐, 그냥 평범한 문제입니다. 어, 벡터만, 요거 벡터 연산에 대해서만 정확히 알면 되겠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